샬롬, 성균관대 이사학번 김민욱 순장입니다. 요즘 여러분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잘 느껴지고 있나요? 얼마 전 저는 외모지상주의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떤 유튜브 영상에 달린 악플들을 보게 되었는데 대부분이 외모에 대한 비하나 평가로 가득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볼 때 외모에 영향을 받는 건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기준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문화는 정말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요즘은 아이돌이나 유튜버뿐 아니라 신앙의 영역 안에서도 외적인 평가가 자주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우리의 시선에 도전하는 본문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에서는 바울이 자신의 외적인 모습만을 보고 사도성을 의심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그들은 바울이 편지로는 강하게 말하지만 실제로 만나면 말도 잘 못하고 볼품없다며 조롱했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그 비판을 자신을 향한 공격이 아닌 영적인 싸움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이 사용하는 무기는 말솜씨나 외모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영적인 무기라고 단호히 선언합니다. 또한 바울은 사역자의 기준은 외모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역 안에서 순종하며 열매를 맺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십오 절부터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라 주 안에서 주님께서 이루신 일을 드러내는 자가 진정한 사역자라고 말합니다. 특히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자니라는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중요한 기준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저도 외적인 것들로 사역을 평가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며 말씀의 내용보다 목소리나 화법을 먼저 평가하거나 찬양팀의 스타일이 제 취향이 아니라는 이유로 그들의 사역을 부정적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 또한 공동체에서 사역 제안을 받을 때 거절하면 순장답지 않아 보일까봐 사람들이 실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결정한 적도 있습니다. 이번 풍삼 영상 역시 부담감이 컸지만 결국 수락한 이유도 그런 외적인 시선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그런 제 마음을 정면으로 찔렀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기준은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그분 앞에 얼마나 순종하고 있는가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뛰어난 말솜씨나 멋진 외모를 가진 사람은 아니지만 그렇기에 더욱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사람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다는 사실이 제게 큰 위로이자 확신이 되었습니다. 풍삼 독자 여러분, 우리 각자는 하나님이 친히 부르신 귀한 사역자입니다.
외적인 조건이나 자격을 따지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이 자리에 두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저처럼 부족하고 연약한 자라도 하나님은 사용하시고 그 안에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모세가 말이 느렸지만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고 바울이 외모로는 인정받지 못했지만 복음의 일꾼으로 쓰임받았듯 여러분도 그 부르심 앞에 담대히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샬롬!